삼성전자가 6만원 돌파하면서 시장 분위기도 바뀌고 있죠. 이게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진짜 상승 신호에 반응을 하는 겁니다. 주말 동안 나온 속보였는데 이재용 회장이 중국의 샤오미 레이진 회장을 만났죠. 그런데 그 회동 장소도 베이징에 있는 전기차 공장이었습니다. 샤오미가 올해 전기차 인도량을 35만 대 잡았죠. 이미 자동차 기업 상대로 14조 원의 매출을 내고 있는데 이제는 샤오미 전기차를 통해 확대가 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반도체 시장의 최대어 엔비디아의 차세대 GPU 블랙웰 울트라에 삼성 고대역폭 메모리가 탑재될 가능성이 아주 커지면서 AI 반도체 시장 진출 드디어 눈앞까지 왔습니다. 여기에 메모리 현물 가격, 낸드 가격까지 인상되고 있는 상황이라 삼성전자의 반도체 실적이 아주 크게 개선될 거다, 이런 예측이 나오고 있는 건데, 이러니까 미국의 모건 스탠리에서도 7만 전자를 선언한 거죠. 여기에 파월 연준 의장이 경기 침체 우려를 완화시키면서 국내 증시에도 상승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증시 봄이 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기회를 잡을 그 준비를 하셔야 될 때인 거예요. 아무리 알아보고 공부를 해봐도 투자가 어렵고 부담이 되고 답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해야 한다고 하니까, 그 다음에는 주변에서 다 하니까, 그 다음에는 잃은 돈을 복구하기 위해서 투자를 했는데요. 이젠 달라졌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주식 투자가 퀴즈나 퍼즐처럼 재미가 생겼어요. 사람이 미래는 알 수가 없죠. 그런데 세상 돌아가는 소식, 과거의 역사, 이런 지나간 정보를 수집해서 조립을 하면 미래를 어느 정도 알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그게 적중했을 때 이런 말이나 영상으로는 절대 전달할 수가 없는 짜릿함이 있어요. 그리고 그 보상이 수익이라고 느껴지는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워렌 버핏이나 소로스처럼 대단한 사람이라고 거짓말하는 게 아닙니다. 실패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얼마나 남들보다 큰 성공을 거뒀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경험에서 얼마나 많이 배웠는지, 자기 것을 얼마나 쌓았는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해본 만큼 아는 겁니다. 정말 누구나 조금만 관점을 바꿔보고 관심을 두면 가능하다는 거 제가 해봐서 확신하기 때문에 이번 2025년 투자 어떤 흐름에 올라타야 하는지 상황적인 근거, 논리적인 예측, 그리고 확실한 결론까지 전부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세계에서 가장 무거운 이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죠. 그런데 지금까지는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도왔는데 앞으로는 러시아 편을 들 거다, 이런 뉴스를 보셨을 겁니다. 미국이 러시아 편을 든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지금 현실이 되고 있죠. 왜냐? 바로 말도 안 되는 사람 트럼프라는 변수가 생겼어요. 트럼프는 취임 전부터 우크라이나 지원을 끊겠다고 공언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유럽의 방위를 왜 미국 돈으로 하냐, 너네가 국방비를 올려라. 논리적으로는 말이 되는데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는 태도를 보여주면서 이제 러시아와의 관계를 강화하면서 새로운 국제 패권 구도를 조립할 거라고 보이는 거죠. 정말 미국과 러시아가 손을 잡는다면 유럽 정세가 흔들리니까 경제, 그러니까 돈, 당연히 새로운 방향으로 몰릴 겁니다. 러시아 손을 들어주면서 러우 전쟁이 끝난다, 엔딩이다, 이게 아닌 거예요. 기존 경제의 판을 흔드는 터닝 포인트라는 거, 이 요소를 반드시 머리에 집어 넣으셔야 됩니다. 이제부터 돈이 어디로 몰릴지 살펴볼게요. 지금까지 미국과 유럽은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면서 러시아를 압박해왔죠. 그런데 트럼프가 이 노선을 바꿔버리면서 반드시 나오게 될 결과들이 있어요. 먼저 유럽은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면서 이미 엄청난 돈을 쏟아부었죠. 지금 미국에서 손을 떼고 러시아 편을 들면 유럽은 트럼프 말대로 더 많은 방산 비용과 에너지 비용을 부담해야 되는 거예요. 여태까지 러시아가 가스를 잠글 때마다 유럽이 얼마나 난리가 났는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결국 ECB, 유럽 중앙은행은 고금리를 유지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럼 뭐가 나와요? 유럽의 경기 침체로 다시 이어지는 겁니다. 유럽의 중심인 독일과 프랑스 증시 하락이 나올 거다 예측이 되는 거죠. 그 중에서 특히 소비재나 산업주는 장기 침체를 겪을 거고, 반대로 유럽 내 방산주는 강세가 올 가능성이 아주 높죠. 방위비를 높여야 되니까요. 두 번째, 미국이 러시아 에너지를 다시 수입하면 러시아산 원유와 천연가스 가격이 급등 나올 겁니다. 당연하죠. 제1 소비시장이 열렸으니까요. 이게 또 유럽의 직격탄이에요. 에너지 가격 상승 나오면서 아까 말씀드린 유럽 경기 침체의 원투가 들어가는 거죠. 이러니까 전문가들이 유럽에는 가망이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반대로 미국의 에너지 기업들 새로운 호황기를 맞이할 가능성이 아주 커졌죠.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바로 떠올리셔야 됩니다. 트럼프가 에너지 비상사태라고 선포한 것, 이렇게 러시아 편으로 급선회한 게 다 하나로 이어지는 얘기인 거예요. 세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에 중국이 끼어 들어가죠. 미국이 러시아, 중국과 손을 잡으면 브레튼 우즈 체제, 그리고 냉전 이후로 자리가 잡혔던 세계 질서가 이번에는 완전히 뒤바뀌는 거예요. 세계 1강과 2강, 그리고 유럽 최대 규모, 최대 원재료 에너지 보유 국가가 손을 잡았다는 거 정말 심각하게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과거를 보시면 1970년대 미중 관계 개선 이후로 중국 경제가 급성장을 했죠. 2001년 중국이 세계무역기구 가입하고 글로벌 공급망에 합류하면서 미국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중국의 대규모 투자 자본이 들어간 건데, 지금 이것만으로도 중국이 세계 2위가 됐던 거죠. 그런데 지금 만약 트럼프가 중국과 러시아까지 묶어서 새로운 경제 질서를 만든다면 세계의 돈이 어디로 가요? 당연히 미국을 제외한 아시아 그리고 러시아 동부겠죠. 미국, 영국, 독일, 프랑스가 주축인 기존의 글로벌 공급망이 무너지고 새로운 경제 중심지가 나온다는 겁니다. 이때가 되면 이미 경제 성장이 끝나버린 유럽은 앞으로의 성장 동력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죠. 부자는 망해도 3년 간다고 당장 5년 뒤 10년 뒤에 망한다는 건 아닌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정말 여행 말고는 별 볼 일 없는 지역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중국과 러시아 그리고 여기에 협력하는 아시아 시장이 급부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투자자의 시각에서 봤을 때 어느 분야가 가장 큰 수혜를 볼 거냐, 제가 확신하는 반드시 뜨게 될 세 가지 테마 다 알려드립니다. 먼저 미국의 제재 해제로 공급망 활성화되면서 엄청난 가격 상승이 나와줄 에너지 기업이죠. 그 중에서도 러시아의 가즈프롬과 노르니켈, 그리고 그 연관주, 또 미국의 엑슨모빌과 셰브론. 여기는 지금 당장 영상 끄고 바로 주식을 사 모으셔야 되는데, 일단 다 알려드리기로 한 거니까 마저 설명드리면, 두 번째, 중국의 반도체가 이미 국내 기술에 턱밑까지 쫓아온 건 아실 겁니다. 그 중에서도 BYD, SMIC는 미국 제재가 해제됐을 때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거예요. 그리고 정말 만에 하나 제재가 유지되더라도 이 기업 가치는 꾸준히 우상향을 할 기업이기 때문에 나는 몰빵이 싫다, 아까 알려드린 미국과 러시아 에너지 관련주에 투자는 하겠지만 다 넣지는 않을 거다 하시는 분들 여기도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고, 마지막 세 번째, 미국과 중국과 러시아가 협력하고 경제 중심지가 동아시아로 재편이 될 때 반드시 뜰 수밖에 없는 분야, 조선과 배터리입니다. 특히 이 두 분야는 여전히 국내 기업과 중국 기업의 차이가 압도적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경제 질서 개편 과정에서 가장 단기적인 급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분야예요. 그리고 중국, 러시아라는 키워드를 생각하시면 이 조선업 섹터에서 반드시 봐야 될 국내 기업이 두 개가 있고 배터리는 딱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조선주 종목 두 개, 배터리 종목 한 개 다 영상에서 공개를 했는데 영상이 자꾸 저작권 문제로 게시가 안 된다고 나와요. 국내 주식이라 종목 추천으로 분류가 되는 것 같은데 아직 유튜브 쪽에서는 대답이 없고, 저 정말 이 정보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간절하게 실패 만회하고 싶은 투자자 여러분께 대가 없이 공짜로 말 그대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유료 리딩방 업자인지 확인 한 번만 거치고 종목명, 그리고 왜 주목해야 되는지, 그리고 목표가가 얼마인지 문자 하나에 다 알려드릴 거니까 010-290-8285 여기로 배터리 종목 봐보실 분 배터리, 조선주 종목 투자하실 분 조선, 이렇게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지금처럼 세계 정치 구도가 급변하는 게, 경제 질서가 완전히 개편되는 게 냉전시대 종료 이후로 처음이에요. 그리고 조선주는 지금이 가장 싸고 전세계 LNG선 발주가 몰리면서 폭등은 예정되어 있습니다. 배터리는 중국과 러시아 협력의 핵심 산업이고 이미 진행 중인 전기차 산업, 그리고 트럼프가 천명한 에너지 비상사태의 가장 필수적인 인프라죠. 인생에 다시 안 올 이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